지난 시간에는 전용어업권의 도입과 의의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업법의 적용과 어민의 삶을 주제로 전용어업권의 도입에 따른 공동체 어업의 변화 양상을 맹골도 어민의 사례를 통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앞서 설명한 어업령의 주요 특징 가운데 제6종 면허업의 도입으로 공동체의 소유권이 창출되어 이후 전통적 사점 주체와 식민지기 총유 주체 간의 어업권 다툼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이를 통해 식민지기 어업권 제도와 공동체 어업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자 합니다. 앞서 진행된 강의의 핵심을 다시 요약하면 전용어업은 기존의 1908년 어업법에서는 제2종 면허어업으로 분류되어 이전에는 개인에게 권리 부여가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어업령을 통해 전용어업권이 창설되면서 마을 앞 접지어장의 체조, 포패는 법적으로 어업조합 또는 어업공동체에만 그 권리가 부여되었는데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변화였습니다. 이를 가장 여실하게 보여주는 사례로서 맹골도를 둘러싼 어업권의 소유관계 변천 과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맹골도의 어업권과 관련하여 이용된 사료는 고문성 집성 해남윤씨가에 수록된 해남윤씨가의 고문서입니다. 동자료는 해남윤씨가가 보존해온 것으로 한말부터 1920년대 중반까지 해남윤씨가의 맹골도를 둘러싼 소유권 행사와 현 주민의 수세 저항 등의 과정에서 작성된 각종 문서를 취합한 것입니다. 동문서를 활용한 연구자는 대표적으로 안승준, 이종길, 정윤섭, 김헌영 등이 있습니다.
맹골도는 전라남도 진도의 남서쪽으로 53km 떨어진 해상에 있는 섬입니다. 맹골도는 제지사족이었던 해남 윤씨가가 일찍이 사점하여 수치의 대상이 되었던 섬입니다. 사료에 따르면 맹골도가 해남 윤씨가의 소유라는 점이 기존의 문서상으로는 증명하기 어려운 부분도 존재하였지만 1687년 3월에 올린 정묘년 3월에 작성된 소지로부터 맹골도가 윤유정 때부터 자신들의 소유로 되어왔다는 주정이 인정되었고, 이를 통해 조선시대의 선대부터 해남 윤씨가가 관리해온 섬으로 그 소유권이 승인되었습니다. 이로써 맹골도민은 해남 윤씨가에게 임대소장료인 도세를 매년 납부하는 관계를 약 400년간 지속적으로 유지해왔습니다. 즉, 해남 윤씨가는 오랜 기간 동안 맹골도에 대한 실질적인 소유와 지배력을 행하고 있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나 1908년 어업법을 적용받게 되면서 이런 지배관계의 변화가 요구됩니다. 일단 맹골도 연안어장의 배타적 이용을 위해서는 어업권 취득이 필요하였습니다. 즉, 어업법 이전에는 섬 주변 연안어장에 대한 권리는 토지에 부속된 것으로 어업과 관련된 소유권이 따로 발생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20세기 근대적 법제도가 도입됨에 따라 어업권은 토지 소유권과는 별개의 권리로 취급되었습니다. 이에 윤정현은 1911년 11월 6일자로 맹골도의 연안어장에 대해 제2종 체조면허, 면허어업 제1344호를 개인 소유 면허로 출원, 취득하게 됩니다. 해남 윤씨가가 맹골도 주변 연해를 대상으로 제2종 체조 면허 외에 타 어업권을 취득하였는지 여부는 사료로부터 확인되지는 않습니다. 이는 동자료가 어업권과 관련된 분쟁 과정에서 수집되었다는 목적과 특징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편 앞서 진행된 강의에서 여러 차례 언급하였듯이 제2종 면허업 중 체조 면허는 1908년 어업법에서 1911년 어업령으로 개정되면서 새로 도입된 전용 어업제도에 따라 제6종 면허업으로 변경될 필요가 발생하게 됩니다.
만약 해남 윤씨가가 제6종 면허업 외에 타 어업권을 소유하고 있었다면 법적으로 해남 윤씨가가 개인이 취득하는 데에는 문제가 없습니다. 따라서 분쟁이 발생할 소지도 없었고 자료 수집도 불필요한 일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이 취득하고자 하였던 것은 제6종 면허업에 해당되는 것이었습니다. 여하튼 1908년 어업법하에서는 섬을 둘러싼 체조 어장 어업권에 대하여 과거부터 사실상 소유하고 지배하고 있었던 해남 윤씨가 개인이 법적 어업권자로 등록 가능하였습니다. 그러나 5년 뒤인 1916년 12월 20일자로 어업권의 면허기간이 만료되었고 당시 개정된 어업령 하에서는 체조 면허는 총유만이 가능하여 개인 소유 면허 발급이 불가하게 됩니다. 윤정현은 제2종 체조 면허에 대해 동일한 내용으로 어업권 존속기간 갱신을 신청하였으나 기각되기에 이릅니다. 이에 윤정현은 동어업권을 제6종으로 바꾸고 개인 면허로 신청하기도 합니다. 이 과정에서 해남 윤씨가의 윤정현은 제6종 면허업 취득을 위해 400년 유래의 해남 윤씨가의 맹골도 소유관계 증명 서류와 더불어 윤씨가의 도움으로 잘 살고 있고 저희들은 오히려 잘 보살펴줌으로써 윤씨가가 면허를 득하여 그 아래 고부로 살게 됨이 저희에게는 오히려 행복이라는 내용의 맹골도 주민의 청원서를 별도로 작성하여 올렸으나 제6종 면허권의 취득은 개인에게 부여할 수 없었으므로 기각되었습니다. 이는 근대적 법제도가 도입되고 있었던 20세기 초 사실상 어장을 지배하였던 양반이 가지고 있었던 어업권에 대한 법의식의 단편을 여실하게 보여주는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면허어업권 제도에 대한 이해뿐만 아니라 근대법과 이에 근거한 제도의 엄격성에 대한 인식도 부재하였음을 엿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강조하고자 하는 것은 어업령하 전용어업의 대상 어장은 400년 이상 고래부터 유지되어 온 실질적인 어업 소유권자의 소유 지속의 노력에도 불구하고 법 제도적으로 사실상 개인의 소유가 부정되고 공동체의 총유만 인정되었던 것, 이것이 핵심입니다.
결국 해남 윤씨가의 윤정현은 새로운 면허업의 출원 형식을 갖추어 주민 42명의 연명 날인 아래 출원 대표자로서 이응선과 윤주영을 명기하는 방식으로 제6종 면허업 제6973호를 획득하는 등 차선적 지배 방식을 취하게 됩니다. 보시는 자료는 해남 윤씨 소유 맹골도 면허어업권에 대한 관보 게재사항입니다. 윤정현이 소유한 제2종 면허어업 제1344호는 1916년 11월 5일로 존속기간이 만료되었고 다시 1918년 5월 20일자로 제6종 면허업으로 면허되었습니다. 이때 어업권자는 윤정현 개인이 아닌 총유, 즉 맹골도리 체조업자로 지역어업자였습니다. 형식적으로나마 전용어업권의 소유는 총유의 형태를 띠게 됩니다. 이처럼 어업령에 의해 전통적 실소유주와 섬주민이 병기되어 그 소유가 공동어업자로 설정되었지만 관행적으로 유지되었던 소유관계가 즉시 부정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명치 45년에 작성된 맹골도와 부속도서인 죽도, 곽도의 사용 수익권에 대한 계약서에 의하면 곽 26척, 4속 대금 254엔, 모 17석 15두, 가사리 1100두 대금 44엔, 건어 13속 4개, 전복 250개, 두팔리에 4동이, 김해 일종인 모해의 200토, 해의 30토, 어유 3두 등의 납부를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어촌에서 암암리에 묵인되고 있었던 관행적인 소유관계는 약하게나마 식민지기인 1930년대까지 존속하기도 하였습니다. 이 자료는 1935년 10월 16일자 동아일보에 수립된 맹골도민의 생활고에 대한 지방논단입니다. 주요 내용은 맹골도민의 과도한 소작료 납부 부담의 고충입니다. 기사에 따르면 이곳의 주민은 해당 군에 거주하는 모 씨의 소작인으로서 소작료 징수 방법은 답은 추수기에 현품으로 반품하고 전대지로도 따로 납부하고 있었습니다. 이 외에도 거두어가는 것이 대맥 17석 7두 5승, 감각 55속, 태곽 7속, 사어 14속, 손방어 300미, 어유 5두, 석해의 30톳, 뒤파리젓 4동해로 총 가격은 483원 70전에 달하고 있었습니다.
즉, 맹골도민의 소장료에는 여전히 해산물에 대한 납부가 포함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1935년까지도 관행적인 소유관계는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점은 관행적인 소유관계가 소멸되지 않고 지속되었지만 어업권의 소유주체는 변화하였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어업령에 의하여 법 제도적으로 42명의 도민들은 공동어업자가 되었고 실질적인 지배 영향력을 행사하는 해남 윤씨가는 입회인 가운데 한 사람으로 표기되었다는 점입니다. 맹골도의 사례는 전통적으로 실력을 기반으로 한 지배로 섬 등과 같이 어장을 토지에 부속하여 소유해온 어장 소유권이 근대적 어업권 제도의 도입에 의해 형식적으로나마 개인 소유에서 총유로 변형되는 대표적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특히 동기간 유사한 형태로 만료된 제2종 체조 전용 면허어업은 제1328호에서 1345호에 이르는 33건으로 이들은 맹골도와 동일한 성격의 어업권으로 판단됩니다. 이들이 이후에 제6종 면허업으로 발급되었는지에 추가적인 검토가 필요하나 맹골도와 유사한 이행을 보였을 것으로 짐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어업령의 제6종 면허어업 전용어업 제도는 공동체로 어업 권리를 이양하는 제도적 총유 도입의 시작이었던 것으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근대적 어업 소유 제도가 도입되는 일련의 과정을 검토하고 특히 어업 공동체만이 어장을 전용케 하는 제6종 면허어업, 즉 전용어업 제도의 도입이 실제 어장 소유 관계에 어떠한 영향을 미쳤는지 사례 분석을 통해 확인하였습니다. 식민지기 근대적 산림소유제도의 성립으로 입회 관행이 창출된 것과 마찬가지로 어업에서는 어업령화 전용어업제도를 통해 어업을 실제 행하는 공동체에게 그 권리를 부여하는 형태로 발전하였음을 밝히고자 하였습니다. 요약하면 식민지기에 도입된 어업권 제도는 일본의 어업법을 모태로 하고 있었습니다. 구한말 도입된 어업법은 어업과 관련된 최초의 어업기본법으로 면허, 허가, 신고의 틀을 마련하였습니다.
동법은 식민지기로 이행되면서 시행 3년 만인 1911년 어업령으로 개정되었는데, 주요 개정사항인 제6종 면허어업과 어업조합 설립에 대한 규정은 조선 내에서 공동체를 어업권자로 강제 규정하는, 즉 전용어장에 대한 총유를 법제도화한 것이었습니다. 이는 어업뿐만 아니라 산림 등 식민지기 공유자원에 대한 일련의 소유권 제도 정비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어업령에서 규정한 전용어장의 범위는 체조, 채패, 망어 전용으로 어장의 일부에 한정되었으며, 마을 앞 지선어장에서 행해지는 대부분의 어업을 어촌 공동체가 총유케 하는 일본의 제도보다는 축소된 범위였습니다. 다시 말해 전통적으로 용인되어 온 정치성 어구에 대한 사적 소유는 포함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이는 정치성 어구에 대해서 사적 소유가 발달하고 있었던 조선의 전통적 어업 상황과 일본에서 시행된 조선으로의 일본인 어업자 이주 정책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특히 후자는 어업권 제도가 어업 수탈을 목적으로 한다는 주장의 근거가 되기도 하였으며, 이러한 논의에 묻혀 전용어업제도 자체에 대한 평가는 상대적으로 미흡하였습니다. 이에 이번 강의에서는 식민지기 전용어업제도의 도입을 단순히 식민지기 수탈의 도구로만 판단할 것이 아니라 총유를 법적으로 정의하는 어업 소유권 제도의 형성이라는 시각에서 논의하였습니다. 그리고 해남 윤씨가의 맹골도 지배 사례는 이러한 점에서 재해석될 필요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 전통적으로 어장을 토지에 부속된 산물로 보았던 시각이 어업령에 의해 본격적으로 어장이 토지와 분리된 소유권 대상으로 전환되어 인식되었다는 점과 어장을 토지의 소유자가 아닌 실제 어업을 행하는 자들이 총유하도록 법적 원칙을 수립하였다는 것에 역사적 의의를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공유에 기반한 어업 소유권 제도의 성립을 확립한 것으로 어업령의 제6종 면허업의 도입은 공동체로 어업 권리를 이양하는 그 시작으로 재평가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참고로 식민지기 제6종 면허어업은 이후 1953년 공동어업, 1963년 1종에서의 3종으로 공동어업, 1995년 마을어업으로 개정되어 현대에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근대적 어업법의 도입과 어업권의 소유 변동을 주제로 근대적 어업법에 따른 어업권의 발급과 처분에 따른 소유 변동 양상을 어업권 통계 자료를 통해 고찰해 보겠습니다. 이것으로 네 번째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